안녕, 박 실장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저희 구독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에게 선물을 보내려고 박 실장이 나타났어요. 다들 믿음이 있고 신뢰가 있겠지만 영상으로서 좀 더 돈독하게 하기 위해 영상으로 찍는 중입니다. 일단은 구독 이벤트에 당첨되신 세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선물로 쟌느 다이어리를 픽하게 됐는데 마침 당첨되신 세 분이 다이어리를 구매하지 않았다는 제보를 손실에게서 받았죠. 네, 당첨되신 세 분 그리고 모든 쟌느 팬들 알찬 2021년 보내시고요. 다이어리를 구매하신 분들 그리고 받으실 분들, 받으신 분들 모두 쟌느 다이어리에 한 해 목표 꼭 적어 놓으시고 모두 이루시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 빵빵빵빵빵. 자, 쟌느 다이어리인데요. 여기는 이거는 이게 겉 표지죠. 표지. 레이스로 만들어진 표지. 이렇게 보이나요? 지금은 아이보리 색상 하나, 그 다음에 오트밀 색상 두 개가 갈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속지. 속지 되게 비싼 속지로 알고 있죠. 안에 보시면 네, 다이어리. 네. 다이어리는 이렇게 안에 여기에 넣어주시고 끈으로 묶어주셔야 돼요. 끈으로 묶는 건 이렇게 한 바퀴 돌려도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나비 모양으로 묶으셔도 되고. 이제 포장을 해볼까요? 자, 이제 상품 다 쌌고요. 3개. 네. 이쁘게 받으시고 이쁘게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